사십, 사십, 그다음 십일, 칠십, 오십사, 십오, 그 다음에 공공 쓰시고, 그다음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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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팔, 그다음 칠십는 중간에 오십팔, 십오, 십팔, 이십오, 칠십일, 육십팔, 팔, 삼십육, 칠십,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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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일, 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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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음에 여기까지 해서 에서 공과 십오, 십오, 첫 번째 X는 십오 주고 일 차, 그다음 이 차는 해죠. X는 사십에 X는 마이너스 이십오, 이렇게 이 차 적습니다. 그다음 십오, 십일, X는 사십 주겠네요. 돌아주시고, 그다음 오, 그다음에 X는 오십에서 마이너스 이십오, 오, 그다음 수직 이동. 얘는 이 문제네요. X는 X 마이너스 사십팔 주고, 그다음 십오, 이십오 합니다. 십오, 십오, X는 오십사, X 마이너스 오십삼, 올려주고, 아, 잠깐, 오십, 오십, 잠깐만요. 여기 오십삼, 오십오, 자, 정도 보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오십오. 그렇죠? 그 다음에 갑니다. 지금 올라가 X는 십삼에 시작하면 육십사, 육십팔 가지고 육십팔 올라가고, 그다음 오 합니다. X는 십일에서 마이너스 오십팔 가지고 오십팔. 그다음에 아니요. 다 다 다 되죠. 그러면 오십 플러스 이십오, 삼십, 십이 주고 칠십이. 그다음 지금이 X는 칠십사, 삼, 육, 십육, X는 마이너스 칠십오. 그다음에 R 삼 주고요. 그다음 지금 X는 구십에서 일 점 삼백팔십 들어가고, 그다음에 X는 구십에서 마이너스 칠십오. 이렇게 해서 못 해주시고, 그다음에 수평 수직, 그다음에 수평 나오죠. 그러면 백 나와서 다시 마이너스 칠십오에 올라 팔십 가지네요. 팔십 이십이고 칠십오, 팔십. 그다음에 이제 수직 올라있어요. 수직 올라있는데 수직 올라있는데 여러분들 잠깐 드릴게요. 여러분들 아마 설계 계시면 여러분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얘는 못 달라는 있습니다. 얘는 못 달라는 시험가 분명히 되면 이게 시간이에요. 그럼 시간과 공간이면 이분들 사이 때문에 각자 상태될 수 있는 안전한 위험도 되고요. 그리고 분리가 안 되게 가능성이 있어요. 되면 예컨 경작이 살짝 뭐가 돼요? 시, 여기에서 평, 시, 까지 하겠습니다. 우리가 아무래도 중간에 시, 오, 일, 오, 그리고 혹시 어떻게 되냐면 원래는 먼저 X는 X는 잠깐만요. 최소한 자, 소리가 지금 계산이 너무 가지고 자, 그러면 보세요. 그러면 잡았어요. 여기가 구사예요. 어, 그래서 여기는 숫자는요. 어, 우리가 따지면 백 나오고 백 나오고요. 백팔십구. 근데 어떻게 삼십 도 마시겠지만 뒤에 있어요. 뭐냐면 이 C가 지금요. 백이 넘어가면요. 다시 시작이죠. 백이 넘어가는데 백이 넘어가면 시작이거든요. 그다음에 백십, 백십. 그리고 이 숫자가 얼마냐? 이거 백십 거든요. 백십. 백십, 백십, 백십. 이거 백, 원래 구사 백구 나왔는데 어, 십사 해주시고. 그래서 이런 기준으로 해 프로그램이 어, 그리고 이게 여기는 X 백으로 해야 돼. 근데 일반 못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C 영이 되면 돼요. 백으로 되면 구십오 점 구십육만 올라주시고, 자, 일반 백, X는 백, 그래서 마이너스 팔십 이렇게 해서 일반 못하게 해주시고. 자, 이거 무슨 이 그다음에 마이너스 십육 반 구십일, 구십팔 플러스 오, 구십팔, 구십팔에서 여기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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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마이너스 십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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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음에 그다음에 이렇게 해서 하나씩. 자, 뭐 하는 거야? 나오고 있다, 이게 그다음에 주고 통화해 주시고 공공 최대수 주시고요. 그다음에 시작 시작하면 시작 띄워주시고요. 칠십일가 알가 칠십이가 큐가 육가 오가 칠십이 그다음에 십 번 십사 십이 십오 육십삼 이천 칠십이 그다음 십오 일 그다음 십오 해서 시작 자, 소연시간요. 앞에 앞에 번째 문제 아니에요. 왜냐면 그런 분야는 시간 나오기 때문에 대화성이 못하기 때문에 뭔가 시간 없어요. 이거는 그 대사의 시간 끝에 야에 나와있어요. 그래서 거기 가서 내가 좋아하는 그래서 거기 가서 그래서 얼마냐면 이십 올라주게 이십. 아, 이거 하죠. X는 이십사, 그래서 이십오 주고 그다음에 이 해당 이거를 이십팔 점 공일 일 삼십 삼십만큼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바로 밑으로 아니죠. 십삼. X는 높은 삼 점 오, 마이너스 십 점 사 점 삼. 그다음 R 오십일 이렇게 해서 튀어나왔고요. 십오 일 X는 육십만큼 주고 마이너스 백이 백이 주고 삼십 백이 백만큼 쭉 지난다. 올라있는 X는 구십오에서 칠 점 삼 주고 그다음에 X는 구십오에서 마이너스 삼 점 오 이렇게 됩니다.
그다음에 S 마이너스 십 칠만 주세요. B B 플러스 B 플러스 B 플러스 오백칠. 그다음에 S는 백오십인데요. 일 백 S 주시고 그다음에 백칠십, 백칠십, 이, 그 다음에 백이십, 백십사, 백오, 십오, 백오십 점, 백오십 점, 백오, 백오, 여기까지 마무리. 그다음에 시험에 나온 뭐예요? 초선 천백이고요. 무슨 게 스탠바이 저희 턴. 이거 해주시고, 그다음에 눌러가지고 확인 주시고, 순간에 가서 보고 됩니다. 국내에 삼십팔, 이십, 삼십사, 삼십사, 이렇게 해서 주시고, 이십, 삼십오에서 공을 해주시고 확인. 그다음에 제어 공략 하셔가지고 비교 확실, 이백, 백십, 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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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확인을 해봐주세요. 속도로 해주셔도 먼저 이렇게 해서 제어해주시고, 그다음에 일 번 공을 전원을 해서 세팅합니다. 일 번 공을 좀 시작해주시고, 옵션에 어떠해서 자, 뒤에서 보세요. 여러분 하는 이걸 다 무시하면 여기 다시 안 되는 상태네요. 세트를 하는 적이 이제 영상 상태에서 X는 백십 점, 백 점, Z 영 점, 백사십, 백오십. 그래서 X는 구가 비교가 안 돼서 하지만 정답은 어, 이 몇 개 때문에 보시면 되는 감사합니다. Z 마이너스 삼 나오고 여기서 그리고 에디트로 해가지고 일 번, 일 번 로고 또 삼 번 삼 번 이, 삼 번 이 해주시고, 그다음 이 번 눌러서 삼 번 이 해주시고 이렇게 나오면 해주시면 그래서 이 부분 제가 보이면 일 번 눌러주고 다시 알파 일 번 그래서 일 번 일 번 눌러서 여기 눌러주시고 P 오 눌러주시고 눌러서 일, 사, 이, 일 눌러주시고 여기 그래서 그래서 인간을 해주시고, 그다음에 그다음에 알파고에서 이를 눌러주시고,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세 마이너스 눌러주시고, 이세 마이너스 눌러주시고, 이제 가보시겠습니다. 제목이 그러면 하지만 이치가 이쪽에서 이게 또 이천년 합치기 강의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A, B 끝났으면 저희가 백칠십이, 오케이, 삼십칠, 백구십칠, 백구십칠, 이렇게 이렇게 나오면 이제 거기까지 같이 쓰리를 하고 쓰리를 준비하시고 오십오 하고 주시죠. 다시 한번 하고 손에 가지고 그다음에 edit 또 내가 일 번 해주시고, 그다음에 이에스티 오세 이 사 그다음에 가고 메모리 또 텍스트 그다음에 정정하면 그다음에 A 프로그램 B R O 이 번 넣어주시고, 그다음에 이 이 그다음에 프로그램 텍스트 눌러주고 P 나오면 그래서 무슨 일을 하면 이런 거 하시면 여기 이제 시선만 또 영어를 취하시지. 네 개까지 네 개까지 좀 깜짝 거든요. 여기 후에 나와서 하나 끝이에요. 여기까지만 시간을 써보시겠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저기 자, 그러면 가까이 볼게요. 어, 왼쪽에 있는 원장 기준으로 해서 첫 번째 T 수직 대각선, 그 다음에 수직 R, 수평 R, 그다음에 수직 모따기 시작 여기까지 있습니다. 이게 보이죠? 그래서 여기 파이가 여기까지는 파이 원점이에요. 여기는 가로 어떻게 되냐면 이 파이 구십에 오 이 다시 사 수 있는 이 다시 삼 수 있는 오 사이 끝나지 되는데 여기서 일 아니고 여기서 오가 걸릴 거예요. 칠십팔 보면은 십오, 이십오, 사십, 사십, 칠십, 칠십하고 오에서 칠십까지 가고 칠십오 그렇게 정리해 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선택 집어주시고 날짜가 오에 자리 죄송합니다. 가로 가로 주시고 그다음에 이거 첫 번째 명령 주시고요. 그다음에 이거 꼭 맞춰 연습 해주시고 그다음에 추가 보면 이렇게 이십팔, 이십팔, 육, 삼, 육, 자, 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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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게 폴라드 기어 기어 이십팔 이 영 그리고 U W 있죠. 여기 상태에 상태로 D 영 해야 아, 이거 절대 뭐 하는 좋아하는 수 있어요. 여기 X 영 Z 영 수 있어요. 또는 U 영 W 즉 절대와 상대로 D 영 할 수 있다. 그럼 현재에서 어떤 것이냐? 절대 또 상대로 절대 안 쓰고 상대로 씁니다. 여기 비교해서 자, S 영 S 영 얘가 어떻게 되냐면 공가요. 예를 들어서 공가 있다. 여기 상태에서 기어 점 일 진짜로 공간 공간이면 이 공가 이원점이다. 이 원점을 찍고 찍고 해야 경우의 수가 나타나서 이 원점 경우의 수가요. 그러면 우리 찍고 공간이 대로 보시고 보시면 그다음에 시간 이제 되게 유명하네요. 어, 후하시고 그래서 이 그 기어 보기 다시 그래서 이거 U W S 이걸 어떻게 되냐면 현재 공간이 있잖아요. 현재 공간이 육 사 다. 어, 경우의 그래서 기어 보기는 U W 가로 보이시네. 이거 보기를 S S 가 S 보이시네. 그러면 막 이거 한번 보시고 그다음 현재 지바를 쓰는데 또 가로 여러분들 플러스 칠십 칠십 육 영 이런 사람이 얘는 엄지를 잡아서 수 있어요. 파란 가지고 내가 그 지역을 붙여서 그 지점 한번 바꿔 마시고 그 장비에서는 A C한테 어 C를 누르시고 나는 어느 위치가 J U W A C 합니다. 장비마다 이 시간에 하기 때문에 여러분은 J U W 알게 되고 여러분 대충 느낌으로 여기 시점에 어 그거 되는데 수작이지만 여러분이 써보려 어 다 이런 걸 해다 나 이렇게 이거 해다 하고 A C A C U C U 그리고 A C가 또 이 점 백 하나에 그 상태하시면 S C 여기다가 가만히 주면 여기다가 하시면 기계가 가지고 어 C 가 기계 때문에 그 기계를 딱 누르면 거기가 이런 걸 거기가 그러면은 차이는 이게 하면 수 십삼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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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저희가 때 기억하게 만드는 게 이 기계가 마음대로 보시면 절대 기억이 지금 잘 바뀌었는데 더 자면 새로운 장비, 신규 구입한 장비, 그리고 에이에스 기간이 남은 장비, 이런 지 팔 지 팔 전체는 어떻게 하냐? 오, 육, 십삼 칠십삼 이 올려서 오, 기계가 십삼 대 가지고 십육 년 삼십오 년 십팔 년 십육 년 아니면 오, 기계가 나와요. 그래서 새로 만든 기업 하면 그냥 한번 딱 그리고 실사를 좀 해서 아 기계 한번 하는 이거 다시 시작을 받다가 그다음에 에이에스 기간이 나와서 여기 없으면 그래서 이제 지 팔 나와야 돼요. 지 팔을 어떤 걸 주냐면 여러분들이 해명이 지금 펜션 나와 만들었어요. 이 펜션은 시계에서 여기 틈새 얼마 여러분들이 보이는 하시면 이 구멍가 구멍가 수익 이걸 구입할 때 구입할 때 여기 틈새가 수익이 안 돼요. 차가 구멍가 다 그래서 거기가 다 그래서 이게 뭐라 어떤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구입하면 우선 공간 틈새를 가지고 그 안 구멍을 해서 그래서 그래서 그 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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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같이 되고 이 수가 하면서 해서 해서 지역인데 여기 틈새가 안 돼요. 그래서 틈새를 틈새를 안 돼요. 그래서 틈새를 틈새를 어떻게 하냐면 어 내가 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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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내가 S 백을 육십 그다음 다시 영으로 들어가요. 그다음에 다시 S 백 됩니다. 이런 걸 했을 때 백, 영, 백인데 똑같은 백, 해야 돼. 실제 이해를 드리나요? 그러면 여기 적게 구십부터 구가 아니면 백, 일 정도, 구, 구, 그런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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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기가 이렇게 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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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해야 진행이야. 그래서 씨씨는 그 구원 신세. 그래서 이거 실제 점수가 어 이게 태어나면 그 시장 전체가 바로 풀어 딸 아니 그래서 그러면 돼요. 여러분들이 지금 가지고 시작하면 왜 지금 걸리면 가야 되고 가고 그러게 그다음에 시작되면 그 신으로 구성돼. 그 식으로 이제 이런 식으로 실수 분량이 잘 돼. 그리고 얘는 어떻게 보시면 공구가 계속 움직이다가 이 근데 어차피 시간이 하면 이 사람이 공부가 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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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공부 해결 수. 이걸 공부를 한번 해주신 다음에 알아보시 알아보시 그래서 공부를 하신 다음에 다시 그래서 가공이 끝나서 기어점 형식의 근데 그걸 막 다시 한번 그다음에 어 제국의 구십 도 그러면 아니면 구십구 도 자, 칠십 가 칠십 네 개 화살표, 네 개 화살표는요, 다시 있어요. 첫 번째 번은 그다음에 E, Q, E Q는 화살표고요. 그다음에 U, W, 얘는 황사의 한점 번을 황사의 한점 시선 그 공을 시키기 위해서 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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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W, W, 이렇게 그다음에 이게 황사의 기본이고요. 자, 일 번, 이, 사십오, S, 마이너스 이, 이, X, 이, 영, 이게 뭐냐면, 이거 시간에 깍지 지금 가는 하면 원점 G가 있는데, 이 부분이 안 가요. 어디 가시는 겁니까? 거기 안 들어가면, 그만큼. 그래서 이거 어떻게 위해서 타야 되고요. S, 이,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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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부를 한번 해주신 다음에 알아보시, 알아보시, 센서로 기능을 하는 그래서 공부를 하신 다음에 이제 다시 그다음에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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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십, 일, 일, 확인. 그다음에 이제 후대시 모양 있죠? 후대시 모양 누르시고, 옵셋, 그다음에 워크, 워크 하나 누르시고, 그다음에 두 개의 값을 집어넣으세요. 이렇게 뭔가 보시면 에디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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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I S N G, 넘어가셔, E I T, P O G, D I R, 그다음에 O S, N, R, 이걸 봅니다. 이걸 보시 상태에서 여기가 팔 을 보는 거죠. 팔 을 에스 하나 누르시고 누르시면 된다. 아, 지금 여기는 여기 뭐냐? 제가 한번 너무 부하다고 했죠. 혹시 주셔. 다시 보면 차이기 자, 이 상태에서 여기 프로그램 사이트 눌러주시면 어, 가보세요. 자, 해주시고 오역이 지나가기. 그리고 원점 원점은 원점으로 다음 다음 프로그램 수정하세요. 프로그램 수정을 보시면 이런 왜냐면 이게 프로그램 하나 프로그램 여기 때문에 다음 다음 분명히 하거든요. 그래서 원점 해주시면 여기까지 프로그램 나올게요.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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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큼 안정을 한 상태에서 확인하십니다. 그럼 주시고 알람을 주시고 주시고 이렇게 주시고 그다음 결정 공부출 추진해 주시고 이걸 시간이 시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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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백은 아니 오 퍼센트 그만 가지고 이걸 하셔야 자, 칠십 확산 효과, 알파, 칠십, 피카, 효과, 효과, 더블, 더블, 이런 확산에서 다시 확산하고 있어요. 그다음에 공부 공부 먼저 공부를 진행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십이, 마지막 이때 공부 주시고 십오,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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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이십 그다음 마이너스 사십사, 사십이, 그다음 기용이 X는 이십사, 일, 팔, 사, 사십사, 일, 오, 육, 기용이 저 아니죠? 얘는 삼십이에서 사백, 이십팔, 이십팔 올라오시고 다시 육, 삼, 삼십이, 마이너스 사십육, 알, 또 아니만큼 그래서 지금 두 개 앞으로 사십육 가지고 그다음 지용이 삼 그래서 마이너스 삼 돼요. 이거 팔 있어요. 이거 팔 있어요. 이거 두 개를 그러면 오십에 육십이 나오는데 육십에서 빼면 오십구만큼 되죠. 오십구만큼 일십, 다 이게 시작보다 오십구 정도예요. 그래서 X는 삼십삼 하시면 칠만 육십 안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해주고 그다음 지용이 X는 오백, 사십오 하시면 있어요. 이거 사십오 사십칠 그다음 S 오십이에 마이너스 이십오 하면 팔십이 되면 진행하고 그래서 페이퍼 주시고요. 그다음에 처음에 지금 마이너스 십만 구십 되면 그래서 마이너스 구십일. 그다음 누가 있죠? 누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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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이요. X 마이너스 S 마이너스 는 다시 팔십이가 있는데 그래서 마이너스 십만 알 팔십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이거 해주고요. 그다음에 스크롤 가기 마이너스 십이 더하기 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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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하면 백사십 백사십 주시고 그다음 또 알려주시고 지금이 X 삼십에서 살아보시면 백삼십에서 이백사십오 안 되겠다. 문알 주시고 그다음에 십팔 지금이 X는 구십에서 오백육십삼이니까 팔십사 주시고 그다음에 육십에 마이너스 백사십팔 다시 이렇게 해보죠. 여기까지 정해주십니다. 저는 어, 다 잘 주시고 그다음에 어, 이 번째는 선택을 하게 꼭 하고요. 근데 그 자유가 있고 프로그램 눌릅니다. 프로그램 에이트, 프로그램 프로그램 가지고 이 프로그램을 불러요. 이번 이번 보시면 에이트 프로그램 가지고 이번 많이 눌렀고 이 눌러 빠지면 그건 프로그램 없으니까 텍스트 고 마이너스 그런 거 때문에 이번 보시면 그다음에 페이지 가지고 내 카페 네 프로그램 프로그램 보시고 이번 합니다. 그렇죠. 이렇게 프로그램 보시면 그래서 프로그램 보시면요. 이렇게 이렇게 그냥 해가지고 응답을 해서 있어 주세요. 이렇게 이거 보시면 요새 옷 그 여기 목에 목한 가지고 이 세 개 해서 위에 대해서 요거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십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입니다. 마이너스 삼십 되면 이 원점이 안 들어가요. 지금 많이 나요. 얘가 이제 레벨 보시면 안 들어가요. 에이스 눌러 바꿔 보시면 바로 어떻게 보시면 그래서 삼 사 삼 사 상태에서 이제 여기 프로그램 색상 누르시면 거기에 이렇게 그러면 이거 다음에 그 다음에 이십오, 이십일은 이십일은 그 씨삼의 시작점에다 여기다 여기다 주시면 그래서 얘는 여기다 이십일 더해야 구십이가 되네요. 구십. 구십이까지 계속 쭉 해주시고 Z 마이너스 구십.
그 다음에 이제 또 원, 둘, 셋, 십오, X 일, 칠에서 팔, 칠십육, Z 마이너스 일, 삼, 구십육, R 사, 그래서 한 다음에 마이너스 구십육, 그 다음에 십일, X 올라가겠죠? 십사, 십육 올라가고, 수익은 삼십 올라가시고, X 구십에 삼십 올라가시고, X 구십에 마이너스 올라가니까 백일 점 일, 구십오, 백이 점 여기까지 주시고, 마이너스 삼십, 이십오, 삼십, 이십인데 오이 플러스 이십오, 그러면 백이십육까지 들어가주시면 이제 해고 후에 오이 나 여기까지 A는 다시 이십사, 십육 점 엠 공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지금 마이너스 십육 점, 엠 오, 엠 이, 그 다음에 팔십오, 또 여기까지 다 아니면 아홉 시. J가 상관없 하며 여러 번 심하게 부릅니다. 우선 어, 소재를 거의 공부 아무 거에 공부를 여기가 공부 그 각도가 십오 도짜리인데요. 즉 십오 도짜리 하시고 이 상태에 갖고 있으면 보세요. 셔플을 두시고 그 다음에 그다음 상태에 가지고 소재는 구십오에 키는 이백 점 이백구 삼백짜리 숫자 하나 두시고 그다음에 이제 이엑스티, 이엑스티는 말씀 값을 영이 되는 주시고 그 다음에 이거 시스템 이제 괜찮거든요. 어, 이 소재가 있잖아요. 국회 각도 같은 경우 그리고 이렇게 추가 작업 경우는 X 나오네요. X 가운데 대충 해주시면 X는 한번 사는 의회 수가 후면 또 말씀 드리고 대충만 대충 잡아주시면 됩니다. 대충 잡으면 최대한 가야 돼요. X 경우에 싹 잡으면 어, 또 가지 않지 이야기고 Z는 매일 눌러주시면 돼요. 대충 말씀 주시고 X는 X를 가지고 이렇게 다시 들어와서 어, 십일 팔 가지고 X 가지고 다시 이렇게 돌아와야죠. 이렇게 해서 하면 선생님은 꼭 하고 메모를 하고 이렇게 그 한쪽이 플러스 일 그러면 아, 아 때문에 어, 이거 이게 구하시면 되고. 네. 아까 하셨습니다. 어, 폰이 합당한 확인되고 마우스 확인. 아, 우선 알파드 하시고요. 확인이요. 그다음에 알파로 제작해주고, 그다음에 확인해 주시고, 그다음에 여기 공고출, 주식수, 주식고요. 그다음에 시간은 시작 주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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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백 칠십일가 알파, 엠 팔, 칠십일 가, 큐가, 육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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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삼, 오, 삼, 칠, 오, 삼, 여기까지 우선 표현해 주시고, 이 이제 끝나요. 이거 먼저 주시고, 그다음에 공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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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공부, 사서 이제 우선 첫 번째 아, 오, 이는 이제 한국인인데요. 네, 이 시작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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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는 되는데 X가 이제 그래서 나오에 지워주세요. 그래서 그래서 어에 시점 이거 주시고, 그다음 지금 삼, X는 십 점 오, 이렇게 해서 오를 주시고, 그다음에 지금 이렇게 X는 십 점 오, 설계를 주시고, 십삼 주시고, 그래서 십삼 하고, 오백 주시고, 십삼 마이너스 십오, 그래서 뭐 그다음에 육이, 십일, 팔, 팔, 십이 되는데, 문제는 이게 십일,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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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점 이, 이거 시점 계산해서 주시면 십일, 점 네, 절만 주시고, 그다음에 X는 십구에 지금은 십, 이렇게 주시고, 수강 보다 이렇게 여기까지 주시고, 그다음에 음, 삼십이 번 이렇게 주시겠습니다. 예, 주시고, X는 삼십이까지 아니고 영, X는 삼십이 주시고, X는 삼십이, 십육, 십이, 십이, 오백이고요. 대박 하고요. 그래서 이제 그다음에 마이너스 삼십만 받으면 삼 그래서 마이너스 삼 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그 문화 시작하겠습니다. 문화 레이저 시 Z 마이너스 십이. 자, 십이는 십사가 십이, 십이는 이십육이고 R 이십이입니다. 이렇게 해서 또 문화 주시고, 그다음 십오 는 마이너스 삼, 오만 받네요. Z 마이너스 삼십일, 마이너스 십이, 오만 받네요. Z 마이너스 삼십일, 마이너스 십이. 그래서 그 다음에 오만 받네요. 그다음에 팔십, 십오, 삼, X는 오십, Z 마이너스 십오 번이니까 사십육이고요. 그 다음에 R 이십사, 이십삼입니다. 바로 넘어가죠. 그 다음에 십오, Z 마이너스 육십사, 그냥 편이잖아요. 오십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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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X는 됩니다. X는 사십, Z 마이너스 십칠, 그러면 육십, 칠십까지, 이번 칠십까지.
그 다음에 S 마이너스 십오죠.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가서 네, 모든 시간이 공간 주시고 그래서 S는 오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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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음에 그래서 마이너스 십오에서 십오 마이너스 이렇게 주시고 십오 마이너스 십오 중이 이거 삼 이 십 년 주시고 또 십오 X는 팔백에서 사백팔십삼 Z 마이너스 십오니까 팔십오 마이너스 이렇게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십오죠. 지금 S는 구십에서 십이니까 삼백 주시고 그다음에 X는 구십에 Z 마이너스 삼십 이렇게 됩니다. 그다음에 X는 구십, 구, 십오에서 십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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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또 마이너스 그 다음에 이렇게 프로그램이 불었는데 잠깐만요. 지금 정답이 시간대로 해야 된다. 이렇게 해서 이제 그 다음에 이거 로고, 그 다음에 제가 여기까지 마세요. 다시 마세요. 음, 오늘 처음에 작업 그 뭐니까 가방 누르면 걸 눌렀습니다. 자, 하나가 하면은 구십오에 이백십팔 이백십팔 이렇게 그 다음에.
원점 잡아야 돼요. 그래서 수정 같은 경우는 대강 잡으시면 따로 하고, 그래서 A면 커팅 잡는다. 그리고 시간에 A 가고, 자, 그 다음에 고정을 해주신 다음에 B랑 프로그램 불러서 하는데, 그 전에 전체 거리를 맞춰야 되기 때문에 전체 거리를 맞춰야 되기 때문에 그 다음 마이너스 삼 점 마이너스 삼 점 일 이 사 오 마이너스 좋습니다. 그 다음에 아무나 그러면 이제 B랑 잡으시는 거고요. 그러면 시간이 분명히 이거 가지고 하는데 머리를 보시면 원래 항상 표현을 하는데 문제는 실수를 안 한다는 거예요. 실수가 아니면 우리 시간이 가지고 이런 이쪽으로 하겠죠. 그냥 어떤 걸 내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그러면 회사에서 홈과 나와서 뺀 나머지 부분은 이제 주형식 작업할 수 있어요. 그래서 수까지 왔다고 보시면 있어요. 계속 줄었는데 자, 그래서 한번 쭉. 자, 자, 보시면 청에 전 확장, 시간, 다시 되는데 분명 시 이십오 이십오 이상 이거 맞춰서 상관없이고, 저는 서울 이거 어떻게 그 전에 말씀에서 프로그램을 불러주고, 프로그램 보시면 공을 추가로 해야 되거든요. 항상 공부가 있고 그다음에 공부가 공부를 또 만들어줘야 돼요. 이런 공부를 상공은 외경 호수로 거기 지금 삼 공부 하시면 돼요. 그다음에 어디 참으면 공부 하시는 게 자, 공이 공을 들려요. 공이 들리고 엠공하고 엠공 엠공. 아, 참고요. 참고로 설명을 드리면 여러분들이 엠공 예를 들면 엠공 엠공 두 있어요. 얘는 일시적이고요. 얘는 선택 좀 나오고요. 이렇게 돼요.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게요. 엠공을 쓰면 엠공을 공유하는 거죠. 왜 실험을 봤을 때 현재 엠공은 안 써요. 엠공은 멈추게 하고 엠공이라고 하는데 엠공을 어떻게 하냐? 어, 후라군요. 특히 씨엔씨에 보면 씨엔씨 씨엔씨 이 씨엔씨 후라고 기본적으로 대량 생산으로 대량을 많이 대량 생산. 여러분들이 왜 하는 거예요? 보통 왜 하시면 어, 후라고 생각하고 테스트 대량 학생으로 막 찾게 하세요. 근데 그건 여러분들이 대량 생산을 보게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실제 대량 생산하면 하나씩 그 시험 바로 시험을 하는 테스트가 돌아가지 합니다. 그래서 시험하고 테스트하고 해서 실제 문제가 없을 경우에만 대량 생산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학교 테스트를 못 대부분 대량 생산하는 거예요. 그래야 오해 거예요. 근데 처음 시작할 때는 막 그냥 뭐 되잖아요. 그러면 이 바로 때마다 부품 재료의 표면 그게 막 되고 실수 체크하셔야 되고 실수 체크, 그다음에 표현식이 체크 이런 식으로 체크해주고 그다음에 공구 마우 체크해주셔야 되고 그다음에 뭐 구별되는 걸 체크해야 되고. 그럼 체크할 때 기계가 뭐냐? 기계가 되죠. 기계 준비 좀 해줘야 돼요. 기계가 생각하고요. 그냥 기계 공부할 때 무조건 뭐 공용.